남들 다 하는 만큼 힘들었는데 괜히 이제 너무너무 힘들었던 것처럼 여럿이서 같이 했어도 내가 한 것처럼. <laughs> 지금 보니까 잘 쓴 것 같아요. <laughs> 최상이에요, 최상.
직업 만족도는
백 점 만점에 백 점. 안녕하세요. 현대모비스 알앤디 전략개발팀 기술계약 업무를 맡고 있는 이 년차 연구원 윤지연입니다. 지금부터 제 자기소개서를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돼요. 윤지현, <laughs> 여자 만 이십구 세. 그때는 만 이십칠 세였을 거예요, 아마. <laughs> 최종 학력 학사. 학점은 사 점 삼 점 만점에 삼 점 사. 나쁘지 않죠? <laughs> 하지만 저는 경력도 없고 프로젝트도 한 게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경희대학교 경기본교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요 휴학 기간 중간중간에 한 학기씩 아니면 일 년씩 휴학한 게 저 변리사 공부한 수험 기간이어가지고 학교 다니다가 휴학해서 공부하고 뭐 이런 식으로 반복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한 이 년 정도 풀로 휴학해서 이렇게 집중할 걸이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때는 뭔가 둘 다 놓치기 싫은 기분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취업 준비하려고 이제 시작하고 그제 와서 하려니 제 경쟁자들보다는 제가 이미 한 네 살 넘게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지금 동기들도 저보다 세 살 어리고 이런 친구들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안 뽑아줄 거라고 생각은 하면서도 혹시 모르니까 하면서 이제 지원했는데 다행히 수험 기간 동안 열심히 공부했던 걸 좋게 봐주시고 실제로 지금 일할 때도 되게 많이 활용도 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 나이가 들 때까지 정말 알차게 살았다면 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지원 분야, 신입, 알앤디 부문, 대외기술협력, 경기 용인. 전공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쪽이긴 한데 변리사 준비를 하면서 법 공부도 같이 하다 보니까 요걸 같이 써먹을 수 있는 데를 열심히 좀 찾았었고 모집 요건 이런 걸 보니까 좀 저랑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해가지고 내 거다 하고 지원했는데 다행히 끝까지 잘 됐던 것 같아요. 저희 알앤디 전략개발팀은 좀, 좀 보고 해도 될까요? <laughs> 잠깐. 저희 알앤디 전략개발팀은 세 개 그룹으로 이루어져 있어서요. 알앤디 미래 기술을 발굴하기도 하고 어, 알앤디 운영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투자를 관리하기도 하고 기술 계약을 체결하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 제가 기술 계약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기술계약 그룹은 기술계약 체결을 주관하고 기술협력 고도화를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계약뿐만 아니라, 어, 엠오유 등과 같이, 어, 협력사들과 효율적인 협업을 할 수 있도록, 어, 현업팀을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직업 만족도.
최상이에요, 최상. 백 점 만점에 백 점. 아, 그 진짜 엄청 만족하고 있고 직무도 마음에 들지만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엄청 좋으시고 그래서 영상 편지도 남기고 싶어요. <laughs> 자동차 산업이란 게 조금 첨단 산업이다 보니까 여기 나노 신소재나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정 이거랑 하이브리드 재료 이렇게 좀 최근 산업들을 좀 위주로 공부할 수 있는 것들은 나중에 그 취업 준비할 때 이것저것 자료 읽어볼 때도 배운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됐었고, 결정 구조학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성적이 이렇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 설계 과목은 확실히 이제 제가 따로 대학원을 다니면서 프로젝트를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같이 실험하고 제품을 만들고 해봤던 경험을 좀 어필하기 좋았던 것 같고, 영어, 중국어, 일본어. 영어는 취업 준비생 분들만큼 다 하는 것 같고, 중국어는 제가 한자를 되게 어릴 때 오래 공부했어요. 그래서 독해가 사실 좀 빨리 되는 편이어가지고 가끔 저, 제가 계약할 때 중국 업체 관련 자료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신입사원이니까 잘 몰라서 제가 다 이거 읽고 해석하고 이러라고 뽑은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열심히 읽고 있었더니 옆에 선배님께서 번역팀에 맡기라고 왜 보고 있냐고 <laughs> 하셔서 아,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구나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아무리 번역팀에 맡겨도 그래도 제가 딱 보고 어떤 내용인지는 살짝 알고 맡기는 거랑 하나도 모르고 맡기는 거랑은 또 다르다고 생각해서 조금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자격증은 아이피에이티 이 급 특허 관련 시험이고요. 그래서 뭐 특허법, 상표법, 저작권법 이런 것들을 공부해야 칠 수 있는 거고, 요 시험에 나오는 과목들이 변리사 과목이랑 되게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그때 배웠던 좀 법적 그 legal mind라고 하던데 보통, 그래서 요걸 딱 읽었을 때 어, 이런 게 좀 불리할 것이다, 유리할 것이다 라고 좀 생각하는 그런 사고 체계가 요런 거 공부하면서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런 걸로 네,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수상 경력, 어, 경희대학교 지식창업교육센터 성적 우수상, 청년지대 아이디어 대회 일 위, 과학탐구대회 고등학교부 은상, 대한민국 학생 발명 전시회 장려상. 초등학생 때, <laughs> 초등학생 때.
이렇게 어릴 때 수상 경력도 써도 될까요?
네. 제가 이번 자소서에 처음 써본 거거든요. 면접 스터디를 같이 좀 다른 분들이랑 했었거든요. 그래서 서로의 자기소개서를 한번 쭉 봤는데 다른 사람들 초등학교 때 막 어학연수 다녀온 거부터 해가지고 다 썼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만 안 쓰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때 처음 썼는데 진짜 됐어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써서 어릴 때부터 열심히 살았구나 정도의 이미지. 그렇다고 해서 매년 받은 걸 다 넣으면은 너무 또 없어 보이니까 <laughs> 큰 거 몇 개씩만 넣으면 좀 좋을 것 같다. 자기소개서 어, 본인의 지원 직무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기술하고 사례 및 경험을 바탕으로 기재해 주세요. 급변하는 세계 자동차 산업의 판도 속에서 현대모비스는 미래 모빌리티 시대를 선도하는 기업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효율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자체 선행기술 개발 등 기술 자립성 확보와 함께 대내외 기술 협력도 수반되어야 할 것입니다. 좀 최대한 이해한 대로 쓴다고 썼는데 지금 보니까 잘 쓴 것 같아요. <laughs> 팁을 얘기하자면 말하고 싶은 것들을 일단 정리한 후에 개별로 하나씩 하나씩 본인을 설명하는 말들을 써서 자연스럽게 좀 연결을 하는 게 되면 될 것 같고, 너무 또 많이 list up하면 안 돼서 최대 한 세 가지까지? 그래서 제가 지금 딱 적은 게 전공 지식, 그리고 법 공부한 거, 그리고 외국어 공부한 거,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적었었어요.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힘들고 어려운 문제? 사실 실제로 정말 내 삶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를 찾으려면은 답이 없다고 생각해요. 이걸 다 쓸 수도 없을 뿐더러 내 직무랑 아무 관련이 없을 때도 많고, 쓰다 보면 그냥 감정만 적게 <laughs> 될 때가 많아서 진짜 어려웠던 문제를 찾기보다는 내가 해결을 어떻게 좀 잘 해봤던 거 위주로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자기소개서다 보니까 여럿이서 같이 했어도 주도적으로 한 것처럼 적은 경향이 좀 있긴 했습니다. 뭐 아주 거짓말은 또 아니어가지고 전 괜찮다고 생각해요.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과 힘을 합쳐 노력했던 경험을 구체적으로 기술하고, 제가 사실 남들보다 졸업한 지 좀 오래됐다 보니까 아직 전공 과목들을 잘 기억하고 있다, 그리고 공부 열심히 했었다, 이런 걸 좀 어필하고 싶어서 정보전자 신소재 종합 설계라고 이제 같이 프로젝트 업무하는 그 수업을 기준으로 좀 작성을 했었고, 남들 다 하는 만큼 힘들었는데 괜히 이제 너무너무 힘들었던 것처럼 좀 적고 <laughs> 팁을 드리자면 내가 정말 너무 내향적이라서 조장은 절대 절대 못하겠다 이런 게 아니라면은 조장 한번 해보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쓰기도 좋고, 지금 보니까 지금 일하는 거랑 잘 이렇게 접목되게 쓴 것 같아가지고 잘 쓴 것 같아요. <laughs> 마음의 준비가 별로 안 됐는데 옛날 사진을 보니까 너무 별로고, 저 어디서 찍어, 어디서 했어? 방에서 했던 것 같은데 왜 저러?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현대모비스 알앤디 부문 대기술협력 파트에 지원하게 된 윤지연입니다. 이번에 지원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그동안 다양한 역량을 쌓아왔습니다. 먼저 변리사 시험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특허에 관심이 생겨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 다양한 법령 및 판례를 탐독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외국어 역량도 다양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끝까지 봐야 돼요?
전공 공부뿐만 아니라 다양한 것을 학습하는 것에 관심이 많은 제가 그동안 쌓아온 역량을 이번 어, 지원을 통해서 입사 후에 발휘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왜 저러지? 당황스럽다. 제가 면접 전에 너무 긴장해가지고 시작하기 몇 분 전에 단짝 친구한테 전화해서 나를 지금 웃겨라, 내 표정을 풀어라. <laughs> 친구랑 한 오 분 정도 통화하고 좀 긴장 풀었었어요. 팁이라고 뭐 드리긴 좀 그렇지만 제 생각에는 딱 하고 싶은 말을 정확하게 정해서 그 말이 잘 전달되도록 스크립트를 짜서 표현하면 좋지 않을까.
어, 저는 지원을 할 때 공고를 보고 필요한 역량이 저와 맞는지 먼저 분석하는 편입니다. 글로벌, 어, 스타트업과 협력을 하려면 필요한 외국어 역량들, 그리고 기술 계약을, 거-, 기술 계약을 검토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술적인 전공 지식, 그리고 계약 관련 법령 전공 지식을 모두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지원하고 나서 입사하게 되면 충분히 저와 잘 맞는 직무라고 느껴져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아, 못 보겠어요. <laughs> 사실 뭐 예전부터 이 회사에 너무너무 오고 싶었다라든지 이걸 꼭 해보고 싶었다라든지 그런 동기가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사실 그건 아니었다 보니까 내가 가진 역량이랑 적합한 것 같다로 저는 주제를 짜서 말을 했고, 근데 실제로도 이제 공고 보던 중에 저랑 되게 맞을 거라고 생각해서 지원한 거여서 그래서 그 말을 기준으로 이렇게 또 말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잘 끝마쳐 보려고 야근을 하는 건데 야근 수당을 주지 않는다고 하면은 좀 일을 왜 하는지에 대해서 좀 그런 회의감이 들 것 같긴 하겠다. 그래도 당장 퇴사를 하는 것보다는 이직할 수 있는 곳을 알아본다거나 아니면 야근을 하지 않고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우울해하지 말고 야근 일단 해야 하는 건 하고, 어, 퇴사를 할지 말지 고민을 해보도록 하자.
진짜 사이코패스 같아. <laughs> 할 건 해야죠, 뭐. 근데 안 하고 할 순 없으니. 야근 수당 안 줘서 스트레스 받는다 이러면은 사실 정말 정말 친한 친구면 처음부터 야근 수당 주는 데를 가지 그랬어 <laughs> 라고 하겠지만 이제 그렇게 말할 수 없으니 다음 스텝을 찾아 나가봐야 되지 않겠냐, 그런 방향으로 말하지 않을까 싶네요. 대면 면접? 뭘 입고 가는지부터 너무 고민이 돼가지고 남들 다 비즈니스 캐주얼이라고 하면은 뭐 흰 티에 슬랙스 이렇게 많이 입는다고 해서 저는 그냥 그런 거 다 상관없이 내 체형에 맞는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입고 가자 해가지고 저는 그냥 곤색 그냥 반팔 블라우스를 그냥 입고 갔거든요. 근데 막상 도착했더니 다들 너무 단정하게 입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에 일단 충격을 조금 받았고 <laughs> 그랬는데 다행히 뭐 옷이랑 상관없이 잘 봐주셨던 것 같고 거의 자기소개서 관련 질문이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내가 뭐라고 적었었는지 잘 기억하고 가야 될 것 같고 주변에 이제 이직 준비하는 동기들도 좀 있고 해가지고 면접 몇 번 볼 때마다 그 질문 리스트 좀 남겨놨더라고요. 그래서 입수를 해가지고 그거 중에서 저 직무랑 좀 맞을 것 같은, 나한테도 질문할 것 같은 거 위주로 모의 답변을 했었고, 그 상황에 놓여 있다는 걸 자꾸 상상하고 있으면은 지금도 그냥 상상이다 이러면서 <laughs> 이러면 긴장이 덜 되더라고요. 취업 준비하는 내내 되게 주눅 들어있고 언제 합격할까, 또 어떤 회사에서 날 뽑아줄까 싶어서 되게 우울했던 기억이 많은데, 빛을 알아봐주는 회사는 어디인가 분명히 있을 것 같으니 어, 힘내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저 처음 입사하고부터 잘 챙겨주셨던 저희 김리은 책임님, 최성호 책임님, 오원근 책임님, 유동훈 책임님, 장서연 연구원님, 그리고 저도 이제 후배가 생겨서 윤소연 연구원님, 어, 저희 같은 일 하면서 서로 으쌰으쌰 잘 지내고 있는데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덕분에 회사 생활할 맛이 납니다. <laughs>